네, 안녕하십니까. 평범한 아저씨입니다. 아, 오늘 어떻게 평범하게 잘 지- 지내셨나요? 저는 오늘도 열한 시에 출근을 합니다. <clears throat> 지금 시간 열한 시 십 분 정도 됐고요. 이제 오늘은 금요일이에요. 금요일이라서 오늘 물건을 상차를 해서 내일 토요일 날 아침에 하차를 하면 일주일간의 일들이 끝이 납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조금 기쁜 마음으로 일을 해도 되겠죠? 오늘 일을 하면 원래대로라면 그 월요일에서 화요일 넘어가는 날 이제 다시 출근을 해요. 근데 그때 다시 출근을 하는데 이번에는 명절이 껴있잖아요. 다음 주에 명절이 껴있어서 어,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서 그냥 오늘 일단 일단 나가보고 군포에 나가보고 군포 가서 좀 물어봐야겠어요. 뭐 어떻게 할지. 근데 일단은 제가 며칠 전에 군포에다가 물어봤었을 때는 어, 화요일 날이 마감이다. 화요일 날이 마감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씨제이 전체가 그날 마감을 다 하는 건지 아니면 군포만 그날 마감을 하는 건지 오늘 가서 정확하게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카메라 각도가 좀 바뀌었죠. 거치대가 왔습니다. 거치대가, 거치대를 무려 만 삼천 원 주고 사갖고선 했는데 제가 이 또한 거치대를 써보는 게 처음인 것 같아요. 거치대라는 거를 써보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저는 요번에 이 화물 운송업을 하면서 그동안 해보지 않았었던 일들에 대해서 되게 많이 해보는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는 것도 처음 해보는 거고, 이게 거치대를 해보는 것도 처음 해보는 거고, 모든 게 다 처음이라서 좀 많이 재밌어요. 그냥 조금 재밌어요. <clears throat> 혼자서 따분하게 막 운전하고 막 이러는 것보다 지금이 굉장히 재미있는 것 같아요. 어, 오늘은 일단, 어, 간략하게 그 얘기에 대해서 좀 해보려고 해요. 어, 기사들이 흔히 말하는 차키 던지고 나간다, 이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하거든요. 차키 던지고 나간다. 이 저는 원래 이게 어떤 말인지 잘 몰랐어요. 차키 던지고 나간다는 말이 어떤 얘기인지 잘 몰랐는데, 어, 그냥 이 업계에서, 화물 업계에서 <clears throat> 기사를 타는 사람들이 어, 흔히 얘기할 때 이제 마음에 안 들어서 나간다 라고 얘기할 때 차키 던지고 나간다라는 표현들을 굉장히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그냥 말 그대로 그냥 그만둔다 뭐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어저께 같이 일하는 동료들 둘이 이제 차키 던지고 나갔나 봐요. 차키 던지고 나갔는데, 그 물론 이렇게 차키를 던졌다라는 표현 자체가 별로 그렇게 좋지는 않죠. 그러니까 그 두 사람 다 좋은 감정으로서 이제 나간 거는 아닌 것 같아요. 나간 건 아닌 것 같은데, 그 한 사람은 어저께 그 나가면서 차도 또 고장이 났나 봐요. 차도 샤시랑 헤드랑 분리를 하면서 에어선이랑 전기선이랑 그거를 분리하지 않고 헤드랑 샤시랑 띄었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에어선이랑 전기선이랑 다 터지면서 어, 차도 멈추고 에어선이 빠지면서, 그러니까 에어선이 빠지니까 당연히 차가 멈추겠죠. 브레이크가 안 잡히고 브레이크 잡혀 있으니까. 그 전기가 터지면서 서로 합선이 됐나 봐요. 그리고 전기선들이 좀 많이 탔다고 하는데, <clears throat> 일단 어찌 됐든지 간에 그 두 사람은 제가 생각할 때 좀 안타까워요. <clears throat> 뭐 그런 행동을 했다는 것 자체가 안타깝다는 게 아니라 그 두 사람들은 굉장히 일을 열심히 했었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 어, 굉장히 일을 진짜 열정적으로 하는구나, 책임감 있이 열정적으로 하는구나라고 느낄 만큼. 그런데 결론이 일단 이렇게 돼버리니까 좋은 일은 일대로 다 하고 고생은 고생대로 다 했는데 결론이 이렇게 되니까 좋은 소리를 못 듣는 거예요. 물론 뭐 저는 그동안의 내막을 다 아니까 뭐 <clears throat> 어느 정도 이해는 한다마는, 이 얘기를 제삼자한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한테 얘기를 했었을 땐 분명히 아마 그 차키 던지고 나간 두 사람을 비난을 하면 비난을 했지 차주를 비난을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이게 비단 저희랑 저라 저희 동료들의 문제가 아니라 이 화물업계 전반적으로 얘기가 흘러내려오고 있는 얘기들 같아요. 어, 터미널이나 저 허브 들어가서 기사를 타고 있는 사람들한테 얘기를 조금 하다가 뭐 거기 뭐 차주들은 잘해주냐 이런 얘기들이 자연스럽게 나와요. 뭐 급여나 이런 부분들은 서로 민감한 부분들이니까 급여나 이런 부분들은 얘기를 하질 않는데, 뭐 대우가 어떠냐, 뭐 잘해주냐, 뭐 힘드냐, 어떠냐, 뭐 이게 뭐 일이 몇 시에 끝나냐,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전체적으로 더 얘기를 하긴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다 서로가 이제 좀, 음, 마음에 안 드는 부분들이 나온다라는 얘기들이 들리면 그냥 그 자리에서 쉽게 어, 나 그러면 너 나 키 던지고 나가면 되지, 뭐 일할 때는 많으니까 라는 말들을 되게 서슴없이 하거든요. 근데 그 얘기를 들었었을 때 제가 이제 같은 기사를 타는 입장으로 봤을 때는 그냥 웃고 넘길 수 있는데, 제, 저도 이제 사업을 오래 했었던 사람이다 보니까 그게 꼭 굳이 기사 입장에서만 생각할 게 아니라 차주 입장에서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문제겠구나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저도 어차피 요번 연도에 차 세대를 사는 게 목표니까 어차피 기사를 쓰긴 써야 되니까. 근데 이 차키를 던지고 나간다라고 했었을 때 <clears throat> 차주 입장에서도 열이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면 그날 잡아놨었던 물량, 차 잡아놨었던 거 다 빵꾸가 나고, 어, 심지어는 차만 그렇게 차키만 놓고 나가고 하면 그거는 어, 공공연하게 얘기할 때는 어느 정도 양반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거 자체가 되게 좀 점잖게 행동한 거다. 차 키만 던지고 나간 게. 진짜 좀 안 좋으신 분들은 뭐 차키도 안 돌려주는 사람들도 있고요. 어, 이 일을 하다 보면 기름을 또 넣어야 되니까 기름 카드를 받게 되거든요. 유류 카드. 근데 그 유류 카드랑 유류 카드랑 차키랑 갖고 잠적 아닌 잠적. 며칠 동안 연락 안 되고 잠적하고 뭐 차 뭐 산에다가 버려두고 다 도망가고 막 이런 경우들이 비일비재하다고 해요. 저는 이게 옛날에 그런 줄 알았어요. 근데 이게 요즘에도 그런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차주가 얼마나 미웠으면, 차주가 얼마나 미웠으면 차를 산에다 버리고 차키랑 저 카드까지 다 그렇게 다 버려두고 다 숨겨놓고 못 찾게 다 숨겨놓고 그렇게 할까 그런 생각도 해봤는데, 어, 이거는 제가 저도 같은 기사를 타는 입장으로서 말씀드리지만 그거는 무조건 안 좋은 것 같아요. 일단은 차키를 던지고 나간다라는 거를 큰 맥락에서 볼 때 그만둔다 라고 생각을 했었을 때는 어느 정도 허용할 수 있는 내용이겠지만, 차키와 뭐 차를 고장내고 그다음에 유-, 뭐 카드를 숨기고 차를 뭐 저 산에다가 버려두고 뭐 도망간다, 도망간다라는 표현이 맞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해서 도망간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건 무조건 뭐 편을 들어줄 수 없는 얘기 같습니다. 그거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근데 여기서는 뭐 트레일러라는 게 맨 처음 진입하기가 조금 힘들지, 이게 일을 하다가 보면 아니면 내가 일을 어느 정도 좀 능수능란하게 하고 아니면 그 택배 그 터미널이나 이런 데 들어가서 사람들이랑 좀 친해지고 하다 보면 일자리는 되게 많이 나와요. 어디 뭐 내가 어디 가서 일하고 싶다라고 하면 뭐 어렵지 않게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clears throat> 택배 추레라, 추레라라는 게 맨 처음에 진입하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이게 어느 정도 조금의 경험이라도 쌓고 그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자신감이 생긴다고 하면 <clears throat> 일할 때는 분명히 충분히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기사 생활을 하시는 분들, 그다음에 여기서 이 업에 종사하는 차주가 아닌 분들이 좀 쉽게 일을 그만두고, 어, 나는 또 쉽게 일을 그만둬도 쉽게 일을 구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생길 수밖에 없을 거고, 또 차주 입장에서는 음, 추레라는 경력자를 그렇게 안정적으로 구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을 한다라고 지원자가 생기면 그거에 대해서 놓치기 싫어하는 것도 차주의 마음일 거고요. 음, 이런 순환들이 계속되다 보니까 차주도 기사들한테 물론 잘해줘야겠지만, 기사는 그런 것들이 조금 수틀리게 되면 아까도 얘기했었던 것처럼 차키 던져버리고 차 산에다 숨기고 뭐 차키랑 뭐 카드랑 다, 다 갖고 없어져 버리고 뭐 이런 상황들이 자꾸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음, 되게 많은 기사분들이 욕먹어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뭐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어서 몇 명이나 보겠습니까? 뭐 하루에 뭐 한두 명 정도 볼 것 같은데, 그분들도 혹시 기사를 타고 있으면 절대 그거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음, 그렇게 하면 다른 선량하게 일을 열심히 하시고 다른 선량하게 어, 이 업에 종사하시는 다른 분들도 같이 싸잡아서 욕을 먹게 되는 상황이고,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다 보니 차주가, 차주와 기사가 이렇게 쉽게 잘 융합되고 뭐 이렇게 그렇게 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물론 그렇지 않은 분들도 굉장히 많고 차주들도 그렇지 않은 분들도 굉장히 많다라는 것도 제가 알고 있는데, 하여튼 전체가 부분을 대변할 수 없는 것처럼 부분이 전체가 되는 것처럼 매도가 될 수 있는 여지가 분명히 생긴다라는 거죠. 근데 뭐 우리나라 특성? 아니면 뭐 사람의 사-, 특성상 이유가 어찌 됐든지 간에 결론이 안 좋게 되면 결론을 제공한 사람의 잘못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거는 뭐 분명한 여지가 없는 거죠. 근데 뭐 일이 뭐 아무리 힘들고 뭐 차주 입장에서는 매출을 나와줘야 되고 기사를 태우는 입장에서 매출이 어느 정도 나와줘야 되고, 그러니까 욕심이 날 수밖에 없는 거고, 기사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서든지 일을 편하게 하고 싶고 일을 또 안 하고 싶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반발심이 생기게 되는 거고, 서로가 이해타산적인 관계를 다 맞춰서 소통을 해서 맞춰가면 얼마든지 충분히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느 한쪽이 욕심을 부리게 되면 꼭 문제가 발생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요번에 저희 동료들이 얘기한 이렇게 했었던 것들에 대해서는 저는 아까 맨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이해가 된다고 했잖아요. 이해가 된다고 하는 게 소통에 대해서 몇 번 얘기를 했지만 차주가 소통하길 거부했어요. 음, 제가 느꼈을 때는 차주가 소통하기를 좀 거부했었던 게 맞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하다 하다가 안 돼서 뭐 그렇게 행동을 했었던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어저께 그 이 얘기를 듣고 나서 음, 오늘 아침에 전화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전화 통화도 다 됐는데 물론 제 전화는 받긴 받더라고요. 물론 저보다 어리신 분들 아니에요. 저보다 다, 다 나이가 많으신 분들인데 제 전화로 받더라고요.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를 좀 길게 했는데 뭐 그네들도 잘 알고 있어요. 뭐 결론적으로 이렇게 되면 뭐 나중에 욕먹는 건 자기다, 자기다. 하지만 그만큼 화가 나고 그만큼 힘들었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 뭐 그러다 보니 그러다 보니 자기네들도 뭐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라고 변명 아닌 변명을 하긴 하더라고요. 에휴, 그러다 그런데 결론은 뭐 이렇게 됐으니까 뭐 어쩔 수 있겠습니까? 저는 어찌 됐든지 간에 이유가 어찌 됐든지 간에 차키를 던져버리고 여러 가지의 뭐 명분이 아무리 많다손 하지만 백 개의 명분이 있더라도 내 행동에 한 번의 잘못됨이 있으면 백 번의 명분이 합리화가 될 수는 없는 겁니다. 네, 백 번의 명분이 합리화가 될 수 없으니 제발 다른 사람을 생각해서라도 아니면 이 업에 종사를 하는 다른 분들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으려고 그렇게 행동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건 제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뭐 이거를 보신, 뭐 저 또한 그렇게 하진 않겠지만 이거를 보시는 많은 분들 많이 볼 수 있는 사람이 없겠지만 <laughs> 볼 수 있는 사람이 없겠지만 그런 짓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일단 간략하게 진행을 하고요. 제가 어 나중에 다시 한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갈게요.